자, 오늘은 설날 선물 얘기를 좀 해볼 거예요. 어, 설날 선물 얘기를 제가 이맘때쯤 되면 꼭 하거든요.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요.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는 게, 어, 다들 아시겠지만 설 선물이 모든 걸 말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 그 시점에 가장 유력한 소비 트렌드를 반영을 해서 뭐 선물 세트를 만든다거나 이런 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꼭 짚고 넘어가는데, 아, 그래서 이야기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어, 이번에는 조금 다른 걸 한번 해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보통 때는 마트 얘기를 가장 많이 드리는데, 어, 편의점 얘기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자, 근데 설 선물이 요즘 극과 극이라는데요. 이거 무슨 얘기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지에스 이십오의 사례를 한번 골라봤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마트 얘기만 드리다 보니까 조금 저도 지루해서 마트 말고 조금, 어, 유통의 이 총알라고 할 수 있는 <laughs> 예, 어, 편의점으로 한번 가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지에스 이십오는 도대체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그래서 사실 이제 이미지로 보실 수 있으면 가장 좋은데, 어, 핵심은 뭐냐 하면 극과 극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리미엄 그리고 가성비, 이렇게 극과 극이라는 건데요. 예, 그렇게 좀 구성을 좀 했대요. 그래서 조금, 어, 상세하게 알아보면요. 어, 이원화 시킨 건 확실합니다. 근데, 어, 이렇게 이원화하게 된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최근 삼 년간 매출 비중을 좀 보니까요. 오만 원짜리 이하 제품은 사십 퍼센트대까지 올라와 있고요. 근데 그것만 그러느냐? 아니요. 이십만 원 이상의 제품들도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대요. 그러니까, 어, 이 유통업체 입장에서는 어, 이거 둘 다 잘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번에는 골드나 실버 기획. 예, <laughs> 어, 너무 무섭다, 그쵸? 자, 골드하고 실버의 기획, 그리고 고가의 주류 제품들, 예, 요런 것들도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농축산물 쪽은 오만 원 이하 비중이 굉장히 높아졌대요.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 확대를 시켜서요. 어, 농축산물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그 제품들은 조금 가성비로 준비를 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핵심은 어쨌든간 이원화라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가 너무 잘 팔리는 상황도 아니고 두 가지가 같이 비중을, 예, 계속해서 좀 상승하는 부분으로 나눠 여러 가지로 영향을 주고 있다. 이런 부분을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지에스 이십오가 이렇게 설 선물을 이원화시킨 것, 이원화는 여기서 가성비와 프리미엄이죠. 어, 이 중에서도 우리는 프리미엄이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가성비님이 알고 계시니까. 어, 여기서 이제 프리미엄이라고 하면 사실 뭐 이번에 지에스 이십오는 조금 프리미엄이 맞아요. 왜냐하면 뭐 골드, 실버, 예, 이렇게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프리미엄이 맞는데요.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사람들이 무조건 프리미엄을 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사람들은 소비를 상당히 다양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설 선물을 할 때도 우리가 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아, 이번 설 선물은 중요해 라고 생각하신다면 예, 프리미엄을 고르실 수 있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어, 너무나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실속 있게 좀 챙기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가성비 제품을 고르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이런 것처럼 개인의 소비는 각각의 상황이나 가치에 따라서 상당히 분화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무조건 가성비, 무조건 프리미엄 이런 전략은 현 시점의 트렌드에서는 좀 어울리지 않을 수 있어요. 아, 하지만 브랜딩이 그렇다라는 건 가능하겠죠. 우리 브랜드는 그래도 프리미엄급 브랜드야 라고 한다면 그런 브랜딩으로 가시는 게 맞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조금 편하게 가고 싶어 라고 한다면 예, 가성비로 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어느 한쪽만 챙기시는 건 답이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어쨌든 그래서 지에스 이십오는 이 변화를 잘 캐치하고 있는 것 같고요. 설 선물은 특히나 예, 그런 부분들을 많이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지에스 이십오가 이렇게 이원화를 하고 있는데 어, 앞서 말씀드린 것과 연장선상인데 가치 소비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어, 가치 소비란 얘기인데 어, 보통의 가치 소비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어, 그거 사회적 가치, 그래, 친환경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게 가장 유력한 트렌드긴 하죠. 근데 여기서 가치라고 하면 보이지 않는 선택 기준을 다 포함할 수 있어요. 나는 이건 프리미엄 하고 싶어, 나는 이건 가성비 하고 싶어 같은 생각도 가치 소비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치 소비라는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광범위하게 사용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럴 수 있잖아요. 저를 여기에 대입을 해보면요. 저는 이제 아이스크림 굉장히 좋아하는데 때때로 굉장히 비싼 아이스크림 먹고 싶거든요. 그러면 나 오늘 뭐 아이스크림은 비싼 거 한번 먹지 뭐. 에이, 이거 가치 소비예요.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을 비싼 거 먹었는데 다른 간식, 과자는요. 에이, 난 뭐 과자를 그렇게까지 많이 안 먹으니까 그냥 뭐 하나 사다 놓는 건데 뭐 저렴한 과자 사지 뭐. 예, 가치 소비예요. 예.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 가치 소비라는 단어를 너무 사회적인 가치로 이해하시면 어, 적용하실 수 있는 폭이 좀 좁아지니까요. 아, 오늘 지에스의 사례 보시면서 조금 더 크게 생각해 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두 가지 정리 드렸습니다. 어, 매년 돌아오는 행사예요. 네, 선물 세트 <laughs> 얘기는요. 네, 이번 이후에 언제 말씀드릴까요? 맞습니다. 추석 전에 아마 말씀드리게 될 거예요. 예, 그런 사례들 좀 그때 다시 또 보면서 어, 지금 시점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알아보는 것도 좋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